요즘 판매되는 노트북들 중에 역대급 미친 할인이 시작된 HP의 대표 노트북 모델인 HP 2024 오멘 16 모델에 대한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노트북이 할인돼봐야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마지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현재 무려 20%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HP 2024 오멘 16의 성능과 스펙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38만원이나 하고 있어 20%나 할인된 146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184만원짜리 2024 오멘 16을 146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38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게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할인폭이 높습니다. 지금 이 할인율이 낚시는 아닐까 의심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구매할 때 꼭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죠. 첫 번째는 CPU입니다. CPU는 노트북의 두뇌 역할을 하며 모든 계산과 명령 처리를 담당합니다. 가성비 노트북을 선택할 때는 최소한 인텔의 i5 또는 AMD의 라이젠 5 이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CPU 성능이 기본 이상은 되어야 기본적인 사무용 작업뿐만 아니라 약간의 멀티태스킹이나 가벼운 그래픽 작업에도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램의 용량인데요. 램은 시스템의 임시 저장 공간으로 더 많은 램을 가진 노트북은 더 많은 프로그램을 동시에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가성비가 좋은 16GB 이상의 램을 추천하며 그 이유는 윈도우 운영체제와 기본 프로그램 실행에 필요한 메모리를 고려할 때 효율적인 멀티태스킹을 위해 적어도 8기가 이상의 램이 실제로 사용 가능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크기입니다. 보통 15인치대 모델이 선호도가 제일 높지만 매일 휴대하고 다녀야 하거나 휴대의 최적인 크기는 13인치 제품이 좋습니다. 하지만 자차로 움직이거나 작업량이 많은 경우는 디스플레이는 크면 클수록 좋기 때문에 본인의 사용 환경이나 목적에 따라 적절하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HP 2024 오멘 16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오멘 16은 16인치 WQXGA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대 240Hz의 주사율과 1m/s의 응답 시간을 지원하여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최신 하드웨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인텔 코어 i5 13세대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그래픽 카드를 장착하여 고사양 게임이나 멀티태스킹 작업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특히 DDR5 5600MHz 32기가 램을 탑재하여 빠른 데이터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HP 2024 오멘 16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20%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